사단법인 한국장애인마이스협회 이병창 사업단장과 김세복 대구시 북구의회의원이 면담을 가지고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지난 21일 김 의원은 코로나19로 인해 일반인들도 힘들지만 취약 소외계층들은 야외활동에 더 많은 제약을 받아 어려움이 많다며 이들의 어려움에 함께하고 나눌 수 있는 자세를 보여주겠다고 말했습니다. 김 의원은 또 마이스협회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장애인들은 얼마나 더 어려움이 많겠느냐며 이런 문제들을 해소해 나가는데 마이스협회와 함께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하는 차별 없는 주거복지 정책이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이 많은 시기에 꼭 필요한 정책이고 꼭 실행에 옮겨야 하는 정책이라고 밝혔습니다. 김 의원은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로 지역 구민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엄중한 상황 속에서 현장에 답이 있다는 원칙으로 최근 몇 달간 지역구인 대구 북구 태전 1동과 관문동 주민들을 만나 민생을 살폈다면서 무엇보다 대구 북구청이 주민의 입장에서 주민들을 바라보며 현장 행정, 적극 행정을 펼치는지 감시하고 감독하겠다고 말했습니다.